잠언 3장 7절부터 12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3장 7절. 너는 스스로 지혜로운 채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 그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고 네 뼈들을 윤택하게 할 것이다. 네 재물과 네 모든 소산물의 첫 열매를 드려 여호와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네 창고들이 가득히 채워지고 <clears throat> 네 큰 통들이 햇포도주로 넘칠 것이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훈계를 거역하지 말고 그분의 책망을 싫어하지 마라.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꾸짖으시니 마치 아버지가 기뻐하는 자식을 꾸짖는 것 같이 하신다. 제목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 그 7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 제목입니다. 7절에 너는 스스로 지혜로운 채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 스스로 지혜로운 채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자기 스스로 나는 지혜롭다 하고 또 지혜로운 척하고 나아간다 할지라도 그것으로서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스스로 나는 지혜롭다, 나는 현명하다, 아무리 생각할지라도 또 현명한 척하고 다닐지라도 그걸로써 지혜롭게 되는 것이 아닌 겁니다. 오직 지혜롭게 하는 길을 걸어가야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겁니다. 스스로 지혜롭다 여긴다 해서 지혜자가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길, 우리로 하여금 지혜롭게 살 수 있는 그 길 걸어가는 자가 말 그대로 지혜롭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뭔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는 것, 그때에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그랬으니 여호와를 경외할 때 지혜로운 길 걸어가는 것이고, 또 악에서 떠날 때, 악에서 떠난다는 거 우리 앞에 그 2장 7절에서도 보았지 않습니까? 정직하고 온전히 행하는 것이다. 정직하고 온전히 행하는 것, 악에서 떠나는 겁니다. 악을 멀리하고 죄를 멀리하고 악에서 떠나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온전하게 모든 것을 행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이 완전한 지혜를 주신다. 그랬지요. 그 2장 7절에 정직한 자들을 위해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신다. 완전한 지혜, 부족함이 없는, 모자랄 것이 없는 그러한 완전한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그때에 그 완전한 지혜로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8절에, 본문 8절에 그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고 네 뼈들을 윤택하게 할 것이다. 이 안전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는 생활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완전한 지혜로서 우리가 모든 일을 가운데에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약을 먹는다. 아플 때 약 먹지 않습니까? 아프고 고통스러울 때 약을 먹는 것인데, 우리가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으면 그 고통 가운데서 살 길을 찾을 수 있고 온전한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마치 우리가 육신적으로 아플 때에 그 아픔을 낫게 하는 약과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서 우리가 고통과 환난 가운데서 온전히 나올 수 있는 안전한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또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가 우리를 안전하게 한다. 또 뼈들을 윤택하게 하는 것처럼 이 근심이 없는 겁니다. 근심 걱정이 없는 거예요. 어떠한 일을 만나도 걱정할 것이 없게, 근심할 것이 없게, 두려운 것이 없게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악에서 떠나지 않는다 라고 하면 이 모든 일에 있어 항상 불안하고 걱정이 있고 두려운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처럼 하나님 앞에 악한 길로 걸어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징계가 언제 내려올지 모르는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가만두시지 않을 텐데 이제나 저제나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걱정과 무서움 속에서 늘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면 영육간에 안전하고 강건한 생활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반대로 늘 걱정하면서 늘 두려움 속에 불안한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서 모든 면에 안전하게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이 되는 겁니다.
여기 9절에는 첫 열매를 드린다 그랬습니다. 9절. 네 재물과 네 모든 소산물의 첫 열매를 드려 여호와를 공경하여라. 여호와를 아까 7절에서 경외하라 그랬는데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또 공경하는 겁니다. 여호와를 공경하고 경외하는 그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별히 여기 9절에는 첫 열매를 드려라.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이 여호와를 공경하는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네 재물과 모든 소산물에 첫 열매를 드려라. 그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또 한 가지 방법인 겁니다. 이 첫 열매를 드린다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먼저는 감사하는 것이 첫 열매를 드리는 겁니다. 첫 열매를 바친다. 물질이든 소산물이든 무엇이든 가장 첫 번째 수확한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 하는 그 의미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것. 첫 열매, 말 그대로 지금까지는 열매가 없었습니다. 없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제는 열매를 맺게 해 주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열매를 주셨으니 감사하는 것이고, 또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 네 번째 열매 계속해서 열매를 맺게 해 주실 것을 믿고 또 미리 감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미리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었지만 이 첫 열매를 맺게 해주신 것을 보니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후에도 또 열매를 주실 것이다. 비록 지금은 그것이 눈에 안 보일지라도 첫 열매를 주신 것을 볼 때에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또 믿고 하나님께 미리 감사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하는 것은 감사의 의미인 겁니다. 감사. 주신 것도 감사하고 앞으로 주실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또 두 번째 의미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친다 하는 것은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한다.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시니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이 안 주시면 못 받는다. 모든 것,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또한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로서 첫 열매를 드리는 겁니다.
첫 열매를 드린다고 해서 그 열매 하나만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닌 겁니다. 그 가장 귀한 첫 번째 것을 바침으로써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의미로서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11조를 하나님께 바치는 것도 10분의 1만 하나님의 겁니다. 나머지 10분의 9는 내 겁니다 하는 의미로서 11조 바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11조를 바치는 그 의미가 비록 바치는 것은 10분의 1만 드리는 거지만 사실 그 의미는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첫 열매를 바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의미는 이 가장 귀한 것을 드린다 하는 겁니다. 가장 귀한 것을 드린다. 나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 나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바칩니다 하는 의미로서 첫 열매를 드리는 겁니다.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가장 귀한 것까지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하면서 그 의미와 행위로서 첫 열매를 드리면 10절에 그러면 내 창고들이 가득히 채워지고 내 큰 통들이 햇포도주로 넘칠 것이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또 큰 통들이 넘치게 된다 하였습니다. 첫 열매를 드리면 이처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넘치게 해주신다 하는 겁니다. 첫 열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을 그저 빼앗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을 뺏어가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겁니다. 어떤 믿음을 보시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보다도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는지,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지, 그러한 믿음이 있는지, 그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는 것이지 우리가 가진 가장 귀한 것을 뺏어가시는 하나님이 아니신 겁니다. 그러니 가장 귀한 첫 열매까지도 하나님께 바친다. 그 믿음을 가졌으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그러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 겁니다. 창고가 넘치도록 차도록, 해포도주로 큰 통들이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진 그러한 자에게 이처럼 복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귀한 것을 드렸으니 하나님께서도 복을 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뭐 주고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진 가장 소중한 거 바쳤으니 하나님께서도 복을 주시는, 나에게는 그것이 귀하고 소중하지만 하나님께는 부족함이 없는데 하나님께 그것이 뭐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뭐 소중한 거겠어요. 하나님께 무슨 부족함이 있다고 우리가 바치는 귀한 것이 하나님께 뭐 부족함을 채워드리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런 게 아닌 겁니다. 우리에게는, 나에게는 소중한 것일지 몰라도 하나님께는 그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가운데 하나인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하는 것은 우리가 바치는 그 자체가 귀한 것이기 때문이 아니라 귀한 것까지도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는 믿음으로써 바치는 그러한 믿음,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러한 믿음이 있는가, 그것을 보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 가장 소중한, 가장 귀한 것이지만 그것까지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는 겁니다. 그것 보시는 것이지 뭐 귀한 것을 빼앗아 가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러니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첫 열매를 바치면 그것이 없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 돌려주시는 겁니다. 왜? 믿음이 있는지 확인하셨으니, 하나님께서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이제는 확인하셨으니 하나님께 바친 거 하나님께서 다 돌려주시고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놓으신 또 다른 것이 또한 다 이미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겠다. 이삭을 바칠 때에 하나님께서 이삭도 돌려주셨고 또 하나님이 받으실 그러한 어린 양, 제물로 받으실 양은 이미 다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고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이 있는가 그것을 보시는 것이고 그 후에는 분명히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넘치게 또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겁니다. 다 돌려주시는 거예요. 더 좋게, 더 좋게 돌려주시는 겁니다. 11절 내 아들아, 여호와의 훈계를 거역하지 말고 그분의 책망을 싫어하지 마라.
예, 훈계를 잘 받으라 그랬습니다. 훈계를 잘 받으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완전한 지혜도 주셔서 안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넘치게 채워주신다 했는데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계하시고 책망하시는 겁니다. 제발 좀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좋은 것을 넘치게 주시는데도, 그런데도 경외하지 않으니 하나님이 훈계하시는 겁니다. 훈계와 책망, 이 좋아할 사람 없습니다. 책망받는 거 좋아할 사람이 없어요. 예, 하지만 왜 책망을 하시는지, 또 우리가 왜 책망을 받는지를 늘 기억하고 있어야 우리가 그 책망, 그 훈계를 달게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책망하시는가? 12절에, 마지막 12절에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꾸짖으시니. 예, 왜 책망하시나? 사랑하시니 책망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시니 책망하신다. 사랑하시는 자를 꾸짖으시니 마치 아버지가 기뻐하는 자식을 꾸짖는 것 같이 하신다. 예, 육신의 아버지도 자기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를 꾸짖는 겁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너희가 책망을 받지 않으면 아들이 아니라 사생자다. 사생자. 책망 안 받으면 사생자와 같은 겁니다. 아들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책망한다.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하신다는 겁니다. 남의 자식 같으면 아무리 잘못해도 책망하지 않아요. 남의 자식인데 내버려 두는 겁니다. 우리 요즘에 TV 보면 얼마나 악을 행하는 자들이 많이 나와요. 죄 짓는 자들이 TV 뉴스에 매일같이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거 뉴스를 통해 봐도 그저 찌찌찌 악하다 하고 넘어가지 그 사람 찾아가서 책망하지 않습니다. 왜? 내 아들도 아니고 남의 자식이기 때문에 내버려 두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거예요. 훈계하시는 것이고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신다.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것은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반면에 우리는 왜 그 책망을 받아야 하는가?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기 위함이다. 우리 이것은 지금 찾지는 않겠지만 히브리서 12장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0절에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책망하신다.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다시 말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악에서 떠나도록 하시기 위해서, 악에서 떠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시는 것인데 우리가 그 책망을 잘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책망을, 하나님의 훈계를 잘 받으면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데, 끝으로 그 책망을 잘 받는 게 어떻게 받는 것인가? 하나님의 훈계와 책망을 잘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잘 받는 것인가? 이것도 역시 히브리서 12장 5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에 너희는 책망을 받을 때에 가볍게 여기지 말고 또 낙심하지 마라. 그랬으니 우리가 책망을 잘 받는 것은 이 두 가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고 낙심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책망을 가볍게 여긴다는 거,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금 책망하시며 징계하시고 훈계하시는 것인데 그저 우연히 일어난 일처럼 아무렇지 않게 여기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가볍게 여기는 겁니다. 또 반대로 낙심하지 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훈계와 책망을 받으면 고통스럽고 힘이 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때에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왜 나를 훈계하시는가, 왜 책망하시는가, 그 이유를 잘 생각하면서 그것을 달게 받으라는 겁니다. 달게, 원망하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꾸짖으신다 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한마디로 하나님 경외하는 생활 잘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또 우리를 훈계하시고 책망하시는 줄을 알고 우리가 그 훈계, 책망을 잘 받고 다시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생활 우리가 끝까지 잘 해나가야 됩니다. 그러기만 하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완전한 지혜를 주신다. 안전하게 살 수 있게 해주신다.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채워주시고 넘치게 해주시는 또 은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생활 우리가 날마다 또 평생 계속해서 해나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완전한 지혜를 주셔서 안전하고 윤택하게 살 수 있게 하신다 약속해 주셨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첫 열매를 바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넘치도록 또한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저희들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은 삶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처럼 복 주시고 좋은 것을 채워주신다 약속하셨고 그 길을 분명히 알려주셨는데도 그 길로 걸어가지 못하는 미련한 생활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생활 바로 하지 못할 때 하나님이 또한 책망하시고 훈계하신다 하셨사오니 그 하나님의 훈계를 잘 받고 다시 하나님 경외하는 생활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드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이오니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드러낼 때에 하나님 온종일 영광 받으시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족하고 미련하지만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 하나님 살펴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데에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육신적으로 질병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일일이 찾아가 어루만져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옵소서. 각자에게 주신 자리 잘 지키고 자기의 위치 잘 지킴으로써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둥과 같은 역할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오늘 한날 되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